자, 안녕하세요. 써니토익 가족 여러분. 오늘 10월 25일 시험 잘 보셨나요? 저는 이번 10월 25일 시험은 북악중학교에서 시험을 봤습니다. 음질은 그냥 양호했고요. 속도는 그냥 보통 속도가 됩니다. 보통 속도가 한 45분 정도, 45분대 정도가 되겠고요. 그 다음 개인적으로 이번에 파트 3, 4 질문 들려주는데 특히 제가 다른 고사장에서 경험하지 못한 부분으로 3, 4 질문을 들려주는데 초반에 이렇게 좀 잘리는 느낌으로 질문이 훅 들어오더라고요. 그 부분이 좀 신경이 좀 쓰인 부분이었습니다. 예. 이번에 LC는 전반적으로 10월 10일보다는 난이도가 더 높습니다. RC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RC 같은 경우 10월 10일 시험이 점수가 그렇게 많이 후하게 주지 않았는데 10월 25일 시험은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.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. 예, 10월 25일 시험을 마지막으로 보는 수험생이 있었거든요. 제 수강생 포함해서요. 그래서 980 이상이 목표인데 과연 980 이상 넘길 수 있을지 약간의 의문이 드는 그 정도 수준의 난이도였습니다. 10월 25일 시험 난이도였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파트 1은 좀 쉬운 편이었고요. 파트 2는 약간 어려웠습니다. 약간 어렵거나 좀 학생들이 많이 어렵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중간 부분에서부터요. 그 다음에 3, 4도 지난번 시험보다는 전반적으로는 쉽지 않은 그러한 난이도였습니다. 예, 약간 속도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중간에 좀 소리가 뭉개지면서 좀 놓칠 수 있는 부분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단어를 함정으로 빠뜨리는 문제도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들리는 단어가 선택 보기의 정답이 아닌 그런 문제도 있었습니다. 자, 파트 5 RC로 가도록 할게요. 파트 5는 지난번 시험과 비슷한 난이도였습니다. 제가 문제 풀면서 아, 이런 거는 좀 헷갈릴 만하겠다라고 해서 체크한 파트 5에서 체크한 문제 한 두 문제 정도가 있었고요. 그리고 초반에 기본 동사 buy나 put 이런 거 가지고 약간 혼동을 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. 특히 파트 6가 이번에 좀 어려웠어요. 지난번 10월 10일도 파트 6가 좀 어려웠거든요. 특히 문장 고르는 문제에서. 이번 파트 6도 문장 고르는 문제에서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고요. 예, 문제 풀면서 약간 좀 찝찝한 느낌을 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나가면서 그 주변에 학생이 또 얘기하는 내용을 들었는데요. 세 번째 지문이 좀 시간을 많이 소요됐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예, 파트 6 이번 시험 좀 어려웠다.
자, 그다음에 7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약간 지문 길이가 긴 편이었습니다. 특히 싱글 쪽이 약간 길었었고요. 트리플은 지난번 시험이 10월 10일 시험이 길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길지 않은 적당한 길이었는데 특히 두 번째 지문이 문제가 잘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트리플 두 번째 지문에서 좀 시간 소요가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. 더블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무난하게 흘러갔습니다. 그리고 싱글은 약간의 지문 길이가 있었고요. 특히나 이번에 기사문이 많이 싱글에 들어가 있었습니다. 자, 10월 10일 시험 점수가 좀 고득점자들한테는 좀 짜게 점수를 준 편이었는데 10월 25일 시험은 점수를 어떻게 줄지 궁금하네요. 난이도 면에서는 10월 10일보다 더 어려워서 틀린 개수는 더 많아질 것 같은데 그래도 점수를 좀 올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 예, 그래서 10월 25일 시험이 마지막 시험인 학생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. 특히 피트나 그 다음에 편입, 의대 쪽 학생들이요. 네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추후 또 자세한 정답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